제가 가지고 있는 그 카땡 알람 시계가 있어요.
음, 음.
근데 그게 어떻게 해서든 알람이 안 꺼지는 거예요. 제가 진짜 이것저것 많이 눌러봤거든요.
네.
근데 알람이 계속 안 꺼지길래 포기했죠.
음.
근데 SNS로 라이브를 하는데 계속 울리는 거예요. 12시가 되니까. 막 3분마다 울리고. 근데 이게 또 누르면 계속 이게 뭐라고 해야 되죠?
반복돼서 나오는군요.
반복되거든요.
네. <laughs>
<laughs> 아, 제가 외국 사람이라. 네. 아, 네. 아.
외드 안 보신다면서요.
그래서 한드만, 케이드만. <laughs> 그래서 외국 사람 한드.
한두만 보나요? 한두만?
한국어 공부하려고.
네. 네.
네. 그래서 SNS 라이브 방송을 하니까 사람들이 그 메시지를 많이 보내주셨어요. 어떻게 끄라고. 그래가지고 그걸로 해결을 했습니다.
해결을 했나요?
네.
해결을 했다고 합니다, 여러분.
네네.
아니, 되게 거슬렸을 것 같은데, 라이브 할 때.
거슬리죠. 근데 이게 한 번 거슬리지 두 번, 세 번 듣다 보면 익숙해지.
아니, 아니, 사람들이.
아, 사람들이.
<laughs> 지애는 편할 수 있죠.
아, 사람들이.
네.
아, 그럴 수 있죠.
<laughs>
뭐, 소리 줄여야지, 뭐. <laughs> 그때 소리 줄여야지, 뭐. 어쩌겠어.